여러분, 저는 빠지로 출발해요. 보드랑 서핑 타러 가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네요. 한 여섯 시 반쯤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그럼 빠지에서 봬요. 안녕! 여러분, 오늘도 왔습니다. 저는 서핑을 탈 건데 제가 탈 배는 이겁니다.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큰데 화면에 잘 안 당긴다. 진짜 이쁘게 생겼는데. 제가 유일하게 취미를 즐기는 건 보드 서핑입니다. 근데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조금 추워요. 그래서 사실 걱정되긴 한데 가볼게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아, 바지 벗겨져.
지금 조금 잘못하고 있는 게 말을 잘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아니, 발을 내려야 가지. 발을 내려. 발 내려라니까. 안 무서워. 뭐가 무서워.
근데 잘하고 있어요.
진짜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웨이크보드 같은 게 약간 이게 접목이 되는 거지. 감이 지금.
와, 나 해냈어.
근데 지금 그러니까 조금 부족한 거는 다운할 때 허리가 이게 덱가 열려요, 그죠? 앞으로 당길까봐 나도 모르게 올라가는 건데 그거만 좀.
오늘의 아침 메뉴, 엘에이갈비. 완전 맛있겠죠. 운동하고 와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미치겠어요. 맛있겠다. 보드랑 서핑이 체력적으로 엄청난 체력 소모가 돼요. 옆에는 내가 직접 만든 미역국 어제 만들어 놨었거든요. 와, 맛있겠다. 막바지 빠지 즐기러. 내 삶의 낙이에요. 짜잔. 꼬미야, 꼬미야. 아이고 이뻐. 우리 꼬미. 꼬미도 같이 탈래? 꼬미야, 꼬미야. 너 나 개무시하냐? 너 엄마 개무시하냐? 야, 야. <laughs> 여러분들 얘가 이래요.
그러니까.
<laughs> 꼬미야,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너무 상쾌하다. 가자, 가자.
갈게요.
With you, yeah.